칠십일 세 의사, 육 년간의 불면 극복 이야기. 매일 새벽 두 시, 세 시 깜깜한 방에서 또 눈을 떴습니다. 시계를 보며 깊은 한숨만 나오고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또 새벽 네 시에 놀라 깨어나곤 했죠. 저 역시 칠십일 세의 나이까지 매일 밤이 지옥 같았습니다. 수면제를 써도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낮에는 졸음 때문에 진료에 집중할 수 없었어요. 더 강한 약을 권하는 동료들도 있었지만 저는 안전성 때문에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복도에서 쓰러져 머리를 다치는 사고를 겪었습니다. 수면 부족으로 인한 현기증 때문이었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위험하다는 것을요. 그때부터 저는 스스로 개발한 삼 분 수면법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지만 정말 삼 분 만에 잠든다고요? 하지만 첫날부터 십 분 안에 잠들기 시작했고 일주일 뒤에는 정말 삼 분 만에 깊은 잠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두 달 후 저는 밤 열 시에 잠들어 아침 여섯 시에 자연스럽게 눈을 뜨는 완벽한 수면 패턴을 회복했습니다. 불면증의 진짜 원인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지만 실제 원인은 뇌의 수면 조절 시스템이 흐트러졌기 때문입니다. 멜라토닌 분비 시간 이상, 깊은 잠 감소, 뇌각성 시스템 과활성, 코르티솔 분비 패턴 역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이 증가하며 심혈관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한 잠 부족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연결된 문제인 것이죠. 수면을 방해하는 나쁜 습관은 꼭 피해야 합니다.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밤 늦게 격렬한 운동을 하고 침실에서 티비를 시청하는 습관, 늦은 시간 카페인 섭취도 잠을 방해합니다. 또한 불규칙한 수면 시간과 밝고 시끄러운 침실 환경도 깊은 잠을 방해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분 수면법의 핵심 원리는 간단합니다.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해 몸을 자연스러운 수면 모드로 전환하고 호흡과 이완으로 뇌파를 낮춰 잠을 유도하며 긴장된 근육을 풀어 뇌가 쉴 시간을 인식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세기 등 집중 기법으로 잡생각을 차단하면 됩니다. 실전 가이드는 이렇습니다. 먼저 수면 환경을 조성합니다. 온도는 열여덟 도에서 스무 도 사이, 침실 내 스마트폰 제외, 편안한 잠옷 착용이 좋습니다. 사칠팔 호흡법으로 네 초 숨 들이마시기, 일곱 초 숨 참기, 여덟 초 천천히 내쉬기를 총 네 회 반복합니다. 점진적 근육 이완은 발끝부터 정수리까지 긴장 후 이완하며 각 부위마다 완전히 풀렸다고 말합니다. 눈을 감고 백부터 거꾸로 숫자를 세며 잡생각을 차단하면 준비 완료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박정순 씨는 예순일곱 살에 삼 년간 새벽 두 시에 깨어있던 불면증을 겪었지만 한 달 후 밤 열 시 잠들고 아침 여섯 시 자연 기상에 성공했습니다. 김철수 씨는 마흔여섯 살의 업무 스트레스로 잠들지 못했지만 이 주 만에 삼 분에서 오 분 만에 깊은 잠에 들어갔습니다. 꿀잠이 주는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무엇보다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 면역력이 강화되어 감기에 걸리지 않습니다. 혈관 건강도 개선되어 혈압이 안정되고 하루 종일 마음이 차분하고 안정된 기분이 이어집니다. 놀랍게도 식욕이 조절되면서 체중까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깊은 잠을 회복할 수 있으며 꾸준히 실천하면 단 삼 분의 투자로 인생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꿀잠 제가 응원합니다.